매출이 너무 궁금한데 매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물론이죠. 보여드릴 수 있죠. 7월에는 1억 700.
이 정도면 이 동네에서 점주님 매장이 장사 제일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출근하시는 건가요?
예, 매장 오픈이 1시라 지금 출근하려고 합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더 맛있는 족발보쌈 용인 둔전점을 운영하고 있는 50대 서송규라고 합니다.
점주님, 집에서 매장까지 얼마나 걸리세요?
매장까지 한 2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이 길 다니시면서 어떤 생각하세요?
시간이 25분 정도 되다 보니까 오늘 장사해야 될 재료가 잘 들어왔는지 아니면은 준비해야 될 재료 같은 거 뭐가 필요한지 그 생각하면서 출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곤지암에 사시는데 용인으로 매장 위치를 잡으신 이유가 있나요?
원래는 곤지암 쪽에서 10년 전에 감자탕집을 했었는데 거기 익숙한 곳이라 거기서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본사에서 추천을 안 해주셔갖고 용인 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왜 추천해주지 않던가요?
본사에서 일주일 정도 상권 분석을 했는데 상권이 예전만 못해가지고 추천을 안 해줘갖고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 매장은 마음에 드세요?
장사도 잘 되고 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점주님은 원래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한 10년 전에는 곤지암에서 감자탕 집도 했었고, 요 직전에는 안전용품 사업을 했다가 조금 잘 안 되고 빚도 좀 생기고 해서 안정적이지가 않아 가지고 새로운 거를 시작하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족발을 창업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제 많은 아이템을 이제 찾아다니다가 족발집이 그래도 꾸준하게 기복이 없는 것 같고, 제가 또 워낙 또 족발을 좋아하고 해갖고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럼 더맛있는족발보쌈 브랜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제 여기저기 알아보던 중에 타 브랜드도 알아보고 더 맛있는 족발집도 알아봤는데 야탑점이나 경안점을 가봤는데 타 브랜드보다 맛있어가지고 이 더 맛있는 족발보쌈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점주님, 매장 운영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적용하고 또 본사에서 지원을, 슈퍼바이저들이 지원을 많이 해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져 갖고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족발 써시는 거 보니까 완전 베테랑이신데요?
교육도 잘 받고 이제 한 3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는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감자탕 하면서 저 고기를 다뤄보다 보니까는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 6시밖에 안 되는데 벌써 만석이네요.
6시나 7시 사이 되면은 항상 배달하고 홀이 몰려갖고 항상 바빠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매출이 너무 궁금한데 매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물론이죠. 보여드릴 수 있죠. 6월 달에는 8,300 찍었고요. 7월에는 1억 700 찍었고, 8월 달에는 지금 20일인데 7,200. 그리고 8월 달에는 400 넘은 적도 많이 있네요.
7월 말부터 8월까지 휴가철인데 매출이 떨어지지 않네요. 이 정도면 이 동네에서 점주님 매장이 장사 제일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laughs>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고 직원들도 잘해주고 하니까 맛을 지키기 위해서 다 노력하니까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장사가 잘 되는 점주님만의 비결이 있을까요?
일단 신선한 재료가 들어와서 신선한 재료를 갓 삶아서 손님한테 내드리니까 손님들도 맛있다 하시고, 이것도 청결 문제에서 직원들한테도 항상 교육을 시키고 매일매일 청소를 깔끔하게 하고, 아무래도 그런 쪽에서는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한 3개월 정도 돼서 오픈 멤버로 쭉 일하고 있어요.
여기서 일하시면서 힘든 건 없으세요?
힘든 거는 장사가 너무 잘 되니까 각 저녁 시간에 손님들이 많이 몰리셔서 체력적으로 힘들 때가 있어요.
여기 더맛있는족발보쌈 여기 둔전점 자주 오시나요?
아, 네, 좀 자주 옵니다. 좀 이렇게 친한데 이 친구들이랑도 한 세네 번 왔던 것 같아요. 네.
여기 족발 어떠세요?
저는 전 이거 모든 족발을 좋아하는데 여기에 이 불족발인데 여기 소스가 좀 다른 족발집이랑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모든 족발에 불족발을 제일 선호합니다. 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족발 어떠세요?
아, 여기 족발은 다른 족발집이랑 좀 차이점을 두는 게 여기 족발은 그 족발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좀 묶어둘 수 없는 그 한 차원 높은 수준의 족발인 것 같고요.
여기 족발 어떠세요?
제가 원래 다른 족발은 느끼해서 잘 못 먹는데 여기 족발은 담백하고 쫄깃쫄깃해서 맛도 많이 있고 그래서 자주 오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더맛있는족발보쌈 용인 둔전점 자주 오시나요?
우리 한 달에 한 번 되나? 한 번 정도는 오는데 처음에 오게 된 게 여기를 이제 오픈하고 해서 왔는데 사장님이나 여기들이 너무 친절하고 직원들도 다 친절해갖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용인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둔전인데 같은 용인 끝인데 그래도 일부러 여기 오는 거예요. 용인도 족발집 많은데 맛도 좋고. 그래서 예?
여기 족발은 어떠세요? 여기 족발 맛은 어떠세요?
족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왔죠. 여기까지. 자.
점주님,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손님도 많고 해서 정신 없었지만 그래도 손님이 많으니까 행복한 하루가 된 것 같아요.
앞으로 목표나 계획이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 매출 유지하면서 매장 안정화 시켜 갖고 직원 잘 뽑아서 오토 운영으로 만들고 2호점, 3호점 쭉 만들어 가지고 좀 확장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맛있는족발보쌈을 고려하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식은 가족이 먹는 거다 생각하고 진심으로 만들면은 일반 손님들도 그걸 알아주시고 최선을 다해 갖고 열심히만 하면은 본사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점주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맛있는족발보쌈 용인 둔전점 앞으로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